2020년 첫날 이철우 경북도지사와 권영진 대구시장이 새해 첫 해맞이 행사를 함께 가졌습니다. 이후 이철우 경북도지사를 비롯한 시도 간부 공무원들과 구청장 등 70여 명은 대구 앞산 충혼탑에서 다함께 신년참배 행사를 가졌습니다. 올해는 특히 2020 대구 경북 관광의 해를 공동으로 추진하고 있으며, 대구 경북의 미래를 결정할 통합 신공항 건설, 해양도시 대구를 위한 영일만 신항만 활성화 등 경쟁이 아닌 상생으로 함께할 현안들을 마주하고 있습니다. 이철우 경북도지사는 새해 첫 시작을 알리는 해맞이를 함께함으로써 의지를 다시 한번 강조했으며, 취임 후 처음으로 참여하는 권영진 대구시장 역시 뜻을 함께할 것임을 확인했습니다. 지금까지 경북신문TV 뉴스 임지훈입니다.